안녕하세요. 데비마이어 코리아 홍보 모델 뮤지컬 배우 류승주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데비마이어의 케이티유 대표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승주 씨 식사하셨어요?
네, 먹었습니다.
어, 오늘 뭐 드셨어요?
저는 오늘 바지락 칼국수 먹었습니다.
바지락 칼국수요?
어,
우리 제품 멀티그린볼이 또 바지락 보관에 최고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오늘 요리는 바지락을 이용한 요리로 해볼까 합니다.
어머나. <laughs> 정말 대표님의 빠른 추진력에 늘 놀라곤 합니다. 바지락 얘기가 나오자마자 바지락 요리를 하시겠다고 하시네요.
그럼요. 제가 또 한빠름 하잖아요.
네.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미소 바지락찜입니다.
미소 바지락찜이요?
네. 바지락과 집에 남아있는 짜투리 채소들을 이용해 볼 건데요. 요리는 간단하니까 쉽게 따라해 보세요.
제가 바지락 요리를 좋아해서 바지락에 관련된 정보를 좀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오, 좋죠.
자, 일단 바지락은 이월부터 사월, 지금철이죠. 딱 조개 중 가장 시원한 맛을 내기 때문에 그 진한 국물 그리고 이 영양까지 더해주는 어패류입니다. 특히 지방 함량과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된장과 함께 요리하시면서 바지락이 부족한 식물성 단백질을 된장이 보충을 해주기 때문에 영양적인 균형을 맞춰주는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오늘 된장을 이용한 요리에 완전 딱이죠.
거기에 승주 씨, 아까 제가 바지락 보관에 멀티그린볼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관뿐 아니라 세척에도 너무 좋습니다.
아, 정말요? 그럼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정말 간단하고 쉬운 손질법을 알려드릴게요. 집에 가지고 오신 바지락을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문질러 닦은 후 멀티그린볼에 물을 붓고 소금을 넣은 후 채반에 손질한 바지락을 담아주신 후 뚜껑을 닫고 해감해 주세요. 소금물 농도는 물 일 리터에 소금 두 큰술이 적당하니 바지락 양에 따라 맞춰주세요. 해감 시간은 냉장고에서 약 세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시간 후에 바지락이 담겨있는 멀티그린볼을 꺼내신 후 바지락이 담긴 채반만 쏙 들어 모래 쌓인 물은 버리시고 채반에 담긴 바지락만 물에 세척하면 끝입니다. 참 쉽죠? 그리고 해감과 세척까지 끝낸 바지락을 먹을 만큼만 꺼내서 요리하고 남은 바지락은 멀티그린볼에 그대로 보관해 주세요. 기능성 보관용기 데비마이어 그린백 그린박스에 식재료를 보관하면 신선하게 오래 보관되는데, 특히나 이런 해산물 같은 바지락은 대장균 황색 포도상 구균을 억제하는 시험 성적을 가진 그린 박스에 보관을 하면 더욱더 상하지 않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해산물 같은 경우는 상해서 배탈 나거나 버리는 일이 굉장히 적으면서 끝까지 먹으니까 장보는 횟수도 줄고, 항상 저희가 세 가지 selling point를 얘기하는데 Eat fresh, reduce waste,
Eat fresh, reduce waste, save money.
save money. 그 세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기능성 보관 용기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국물 요리 스파게티 말고도 여러 요리의 식재료를 사용하기에 좋은 바지락을 중간에 상해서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보관해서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대표님, 오늘 요리 미소 바지락 찜, 이 요리를 본격적으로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준비할 재료는 이렇게 집에 있는 자투리 채소, 그리고 루꼴라를 먹을 만큼 준비해 주세요. 다음으로 소스를 사용할 재료는 미소된장과 페퍼론치노, 허브, 스파클링 사과 주스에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일단 팬에 오일을 두른 후 해감한 바지락을 센 불에 볶다가 채소, 된장, 페퍼론치노, 스파클링 사과 주스를 넣고 바지락이 입을 열 때까지 끓여주세요. 그리고 접시에 예쁘게 담아주고 마지막으로 루꼴라를 얹어주면 끝! 어떠세요? 만드는 것도 참 쉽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은 바지락은 이 멀티그린볼, 데비마이어 멀티그린볼에 보관해 주세요. 여기 아래 이렇게 굽이 있고 채반으로 돼 있어서 아래 물이 쫙 빠지면서 보관이 신선하게 오래 간답니다.
여러분, 바지락을 이용해서 음. 만들어 본 요리 바지락 미소찜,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어요. 거기에 와인까지 곁들이면 우리 집 식탁이 고급 레스토랑이 된답니다. 식재료는 기능성 보관용기 데비마이어 그린박스에 보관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데비마이어 코리아 홍보 모델 뮤지컬 배우 류승주
데비마이어 코리아 대표 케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